한국 백 대 명산 기획여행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강원 정선 평창 가리왕산, 이끼 계곡과 원시림, 그리고 긴 능선이 아름다운 산 가리왕산 이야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 가리왕산은 강원도 정선군 정선읍과 북평면, 그리고 평창군 진부면 경계에 자리 잡고 있는 산으로 정선의 진산이라고 불릴 만큼 이 지역의 중심을 잡아주는 높은 산입니다. 백두대간에서 뻗어나온 큰 산줄기가 동강과 오대천, 조양강의 발원지를 품고 흘러내리기 때문에 강원 내륙 산맥의 심장부 같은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가장 높은 봉우리는 상봉, 해발 천오백육십일 미터이고 그 주변으로 중봉 천사백사십삼 미터, 하봉 천삼백팔십 미터 같은 봉우리들이 완만하게 이어지며 길고 큰 산마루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형은 크게 세 가지로 기억하면 쉽습니다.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흙길 위로 활엽수와 고산 침엽수가 뒤섞여 있는 긴 육산 능선, 장구목이골과 회동계곡으로 대표되는 깊은 계곡, 그리고 장구목이 이끼계곡처럼 물과 이끼, 바위가 어우러진 폭포와 소구간입니다. 대표 포인트로는 장구목이골 이끼계곡, 주목과 활엽수가 섞인 원시림 같은 숲, 숲길과 데크, 계곡 산책로가 잘 정비된 회동리 가리왕산 자연휴양림, 그리고 상봉과 중왕산 사이 고개인 마항치의 강릉 부삼산 봉표 같은 옛 산삼 보호구역의 흔적이 있습니다. 난이도와 시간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볍게 걷는 라이트 코스는 회동리 가리왕산 자연휴양림, 숲길과 계곡 산책으로 두세 시간 정도, 높이 차이는 백오십에서 삼백 미터 정도만 오르내리는 코스이고, 가리왕산을 제대로 느끼는 표준 코스는 장구목이에서 이끼계곡을 따라 올라 주목군락을 지나 상봉까지 왕복하는 동선, 거리 팔 내지 십 킬로미터, 시간 네 시간 반에서 여섯 시간, 누적 상승 고도는 팔백 미터 안팎입니다. 조금 더 깊게 즐기는 롱코스, 파노라마 종주는 장구목이에서 상봉을 찍고 마항치를 넘어 어은골로 내려와 회동 자연휴양림까지 이어지는 종주형 코스로 십일 내지 십삼 킬로미터, 육 내지 여덟 시간, 누적 상승고도 구백에서 천백 미터 정도로 하루를 온전히 쓰는 산행이라고 보면 됩니다. 계절별로 한 줄씩 정리하면 봄은 연두빛 신록과 산나물이 반가운 부드러운 능선의 계절, 여름은 이끼 계곡과 원시림이 만들어주는 최고의 초록 터널의 계절, 가을은 안개와 단풍이 겹겹이 쌓이는 강원 내륙 명품 단풍의 계절, 겨울은 설경과 상고대가 아름답지만 완전 겨울산 장비가 전제인 하드코어 계절입니다.
왜 가리왕산인가를 세 가지 포인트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색, 즉 숲의 색입니다. 가리왕산의 색은 자극적인 절벽색이 아니라 깊고 부드러운 숲과 계곡의 색입니다. 봄이면 아직 찬 기운이 남아있는 공기 속에서 연두빛 새잎이 올라오고, 여름에는 진녹색 활엽수, 짙은 침엽수, 청록빛 계곡물이 세 가지 톤의 그라데이션을 만들며 눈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가을에는 숲 전체가 붉은색, 주황색, 노란색으로 번지면서 이끼 계곡과 주목숲, 긴 능선이 동양화 같은 풍경을 만들어주고, 겨울에는 눈을 뒤집어 쓴 고목과 고요한 숲길이 소리부터 조용해지는 설경을 선물해줍니다. 두 번째는 지형, 이끼 계곡과 원시림, 긴 능선의 조합입니다. 가리왕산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끼 계곡이 있는 긴 숲능선입니다. 장구목이골을 따라 오르다 보면 일폭포부터 구폭포까지 이끼 낀 바위와 물줄기, 나무가 어우러진 계곡이 이어지고, 중턱 이후에는 주목과 활엽수가 섞인 깊은 숲이 길을 감싸며 상봉에서 중봉, 마항치까지 이어지는 능선은 가팔라 보이지만 실제로는 완만한 육산 스타일이라 오래 천천히 걷는 산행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계곡, 숲, 능선을 하루 안에 모두 묶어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가리왕산은 입체적인 산입니다. 세 번째는 스토리, 가왕의 전설과 산삼의 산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가리왕산의 옛 이름은 가왕산으로 옛날 가왕이 난을 피해 숨어들어 살았다는 전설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이 일대가 산삼의 주산지였고, 마항치에는 강릉 부삼산 봉표라는 돌기둥을 세워 이 안쪽에서는 함부로 산삼을 캐지 말라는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최근에는 동계올림픽 알파인 스키장 조성으로 환경훼손 논란이 있었을 정도로 원시림과 생태가치가 높은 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산을 걷다 보면 옛 산삼꾼들이 밟았을 법한 길과 지금을 사는 우리가 걷는 길이 숲속에서 겹쳐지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제 언제 가면 좋은지 계절과 달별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월과 이월은 깊은 겨울입니다. 상봉 부근 체감 기온은 영하 십오 도 아래로도 떨어질 수 있고 폭설과 결빙이 잦아서 장구목이 코스는 거의 온통 눈길 산행이 됩니다. 눈 온 직후에는 주목 군락과 고목에 쌓인 눈꽃, 시야가 트인 날의 설경이 정말 아름답지만 아이젠, 스패츠, 방풍과 보온 장비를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정상 코스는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삼월과 사월은 초봄입니다. 계곡과 그늘에서는 얼음과 잔설이 남아있고 낮에는 녹으면서 곳곳이 미끄러운 진흙길이 됩니다. 사월 중하순부터 연두빛 신록이 올라오고 흰 잔설 사이로 새로운 잎이 피어나는 풍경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덜한 맑은 날에는 능선에서 보는 조망이 특히 좋습니다. 오월과 유월은 봄 절정입니다. 야생화와 산나물이 풍부한 시기이고 활엽수 숲이 완전히 초록으로 채워져 긴 능선을 걷기 좋은 기온 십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이어집니다. 장구목이골 이끼 계곡에도 물이 풍부해지고 숲이 가장 싱그럽습니다. 칠월과 팔월은 여름입니다. 숲이 깊고 계곡 바람이 시원해 피서 산행지로 인기가 높지만 장마와 소나기, 안개, 낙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새벽에 출발해 정오 전후에 하산하는 패턴이 안전합니다. 이끼 계곡과 원시림 숲길은 여름에 가장 진한 초록을 보여줍니다. 구월은 초가을입니다. 하늘이 높아지고 공기가 맑아지며 능선 위에서 보는 구름과 산 그림자가 인상적입니다. 낮에는 늦여름 느낌이 조금 남아있어서 얇은 긴팔과 가벼운 바람막이를 같이 준비하면 좋습니다. 시월 중하순에서 십일월 초까지는 단풍 골든타임입니다. 강원 내륙의 다른 산들처럼 상봉과 능선, 마항치 쪽 상부가 먼저 물들고 회동 자연휴양림과 계곡, 도로변은 삼 내지 칠 일 정도 늦게 절정을 맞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단풍을 따라 내려오는 느낌으로 산을 즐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은 늦가을과 초겨울의 경계입니다. 상부 단풍은 거의 떨어지고 마른 숲과 침엽수 초록이 대비를 이루며 첫눈과 첫얼음이 찾아오는 시기라 계단과 바위, 목교의 빙결 상태를 늘 확인해야 합니다. 날씨 팁을 한 줄로 정리하면 비가 온 뒤 맑고 바람이 약한 날이 가장 좋습니다. 이날은 하늘과 구름, 시야, 숲과 단풍의 색, 계곡 물빛까지 동시에 좋아지는 날입니다. 가리왕산처럼 고도가 높은 산은 평지 온도만 보고 옷을 준비하면 정상에서 깜짝 놀랄 정도로 추울 수 있기 때문에 봄과 가을에도 능선용 방풍, 자켓 한 겹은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실제 코스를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는 라이트 코스, 회동 자연휴양림 숲길입니다. 정선 북평면 회동리 국립가리왕산자연휴양림 매표소에서 시작해 입장 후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데크와 흙길 산책로를 천천히 오릅니다. 중간에 있는 숲속 쉼터나 작은 전망 데크까지 올라갔다가 다른 숲길로 내려와 원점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왕복 삼 내지 사 킬로미터, 누적 상승 백오십 내지 삼백 미터 정도이고 사진과 휴식까지 포함하면 두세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휴양림 내부는 산책로와 등산로, 임도가 섞여 있으니 안내판을 잘 보고 동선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산이 익숙하지 않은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라면 산책로 위주로 돌다가 중간에 살짝 경사진 길만 맛보는 정도로 가볍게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사진 포인트는 잣나무와 활엽수가 섞인 숲길 데크, 계곡 위, 작은 다리와 바위, 흐르는 물이 함께 들어오는 자리, 가을에 계곡 주변 단풍이 물드는 구간입니다. 두 번째 코스는 표준 코스, 장구목이에서 상봉 왕복입니다. 북평면 장구목이 입구, 장구목이 안내판과 임도 시작점에서 출발해 장구목이골 계곡길로 들어갑니다. 이끼 낀 바위와 물줄기가 어우러진 일폭포에서 구폭포까지의 계곡 구간을 차례대로 지나게 됩니다. 이 구간은 여름과 가을에 특히 사진 포인트가 많습니다. 계곡을 지나면 임도와 합류하고 여기서부터 계단과 급경사 등로를 따라 주목군락지로 들어갑니다. 뿌리로 바위를 감싸고 선 주목, 서로 엮인 연리지 주목 같은 고목들이 눈에 많이 들어오는 구간입니다. 주목군락을 지나 상봉 삼거리에 도착하면 정상석과 돌탑이 있는 상봉으로 조금 더 올라 파노라마 조망을 즐깁니다. 날씨가 좋다면 설악산, 태백산, 치악산, 오대산 방향으로 산줄기가 겹겹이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같은 길로 장구목이까지 내려옵니다. 전체 거리는 팔 내지 십 킬로미터, 시간은 네 시간 반에서 여섯 시간 정도, 누적 상승 고도는 팔백 미터 안팎입니다. 장구목이 임도 합류 지점에서 정상 일 점 육 킬로미터 주목군락 안내를 확인하고 진행하고 주목군락 이후 상봉까지는 계속되는 오르막이라 초반에 속도를 너무 내지 않고 페이스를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코스는 파노라마 종주 코스입니다. 장구목이에서 상봉을 찍고 마항치를 넘어 어은골로 내려와 회동 자연휴양림까지 이어지는 한 번에 깊게 걷는 코스입니다. 들머리는 장구목이 입구, 날머리는 회동리 가리왕산자연휴양림입니다. 초반은 표준 코스와 동일하게 장구목이에서 이끼계곡과 주목군락을 지나 상봉까지 오른 뒤 상봉에서 능선을 따라 마항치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마항치 삼거리에 도착하면 어은골 회동 방면 하산로를 따라 내려가고 어은골 계곡길을 따라 숲과 작은 폭포를 지나 십만이교를 건너 회동 휴양림 매표소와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거리는 십일에서 십삼 킬로미터, 육 내지 팔 시간, 누적 상승 고도는 구백에서 천백 미터 정도이고 위로 크게 오른 뒤 아래로 길게 내려오는 구조입니다. 이 코스의 주의점은 들머리와 날머리가 달라서 택시, 픽업 차량, 일행 차량 배치를 미리 계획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마항치는 바람이 강하고 겨울과 초봄에는 빙결 구간이 잦으니 기상 상태를 잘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상봉 정상부의 파노라마, 마항치 능선부에서 내려다보는 산줄기, 어은골 계곡의 고즈넉한 숲길과 작은 폭포들이 사진 포인트입니다. 교통은 대중교통과 자가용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의 핵심은 정선버스터미널을 베이스로 삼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정선까지는 동서울터미널이나 서울고속버스터미널에서 정선행 버스를 타고 대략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정선터미널에 도착한 뒤 회동리와 북평면, 장구목이 쪽으로 가는 농어촌 버스를 이용하거나 택시를 이용해 들머리로 이동합니다. 버스는 배차 간격이 길고 계절과 요일에 따라 변동이 크기 때문에 전날 시간표 확인이 사실상 필수입니다. 실제로 많은 산행자들이 버스와 택시를 조합해서 이동하거나 동호회와 산악회 차량을 이용합니다. 자가용은 서울 기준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해 진부아이씨나 정선 북평 방면으로 나와 정선읍을 지나 북평과 회동, 장구목이 쪽 지방도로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장구목이와 회동 일대에는 비포장 임도 구간이 있을 수 있으니 내비게이션 안내와 함께 현장 안내판도 함께 확인하면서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리왕산은 설악산이나 지리산처럼 대형 관광버스가 몰리는 산은 아니지만 단풍철 주말에는 회동 계곡과 자연휴양림 주차장이 꽤 붐빌 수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입산해서 점심 전후로 하산하고 하산 후 카페나 식당에서 조금 쉬었다가 출차하는 패턴이 가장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안전과 장비는 계절별 옷차림과 기본 장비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땀 잘 마르는 이너웨어, 얇은 플리스나 맨투맨, 그 위에 방풍 자켓까지 입는 구성이 기본입니다. 능선 바람과 그늘이 많은 숲길 때문에 평지보다 한 겹 더 입는 느낌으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여름에는 통기성 좋은 반팔이나 얇은 긴팔, 초경량 바람막이, 그리고 소나기와 안개를 대비한 가벼운 우비나 방수 재킷을 함께 챙겨두면 좋습니다. 겨울에는 보온 이너에 두툼한 중간층 플리스나 경량 패딩, 그 위에 방풍, 하드쉘 재킷, 그리고 비니, 넥워머, 방풍 장갑 두 겹까지를 기본으로 삼는 것이 안전합니다.
장비는 접지력 좋은 트레킹화, 스틱, 헤드랜턴 세 가지는 꼭 챙겼으면 합니다. 이끼 계곡과 젖은 바위, 낙엽이 많은 길 특성상 일반 운동화는 미끄러울 수 있고, 스틱은 특히 종주 코스에서 하산할 때 무릎을 보호해주며, 헤드랜턴은 겨울이나 늦가을 하산 지연에 대비한 최소 안전장비입니다. 물은 라이트 코스는 일 리터, 표준과 롱 코스는 일 점 오 내지 이 리터 정도를 준비하고 전해질 음료를 조금 섞어주면 좋습니다. 간식은 견과류, 초콜릿, 에너지바, 젤 같은 가볍고 칼로리 높은 음식이 좋습니다. 가리왕산은 산림유전자원 보호림과 자연휴양림, 환경보호 논의가 겹치는 산이라 일부 구간은 출입 통제나 임시 폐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폭설이나 큰 비가 내린 뒤에는 임도와 계곡길 통제가 자주 걸리니 출발 전 정선군과 국립휴양림, 현장 안내판 정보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촬영 루틴은 시간대별로 나누면 이해가 쉽습니다. 오전에는 장구목이 이끼 계곡 구간이 가장 좋은 피사체입니다. 아침 햇빛이 계곡 위로 부드럽게 들어오면 이끼의 초록과 물결의 하이라이트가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스마트폰으로 찍을 때는 화면을 한번 눌러 초점을 잡고 노출을 살짝 낮춰 물과 이끼 색이 날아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카메라를 사용하는 경우는 삼각대와 느린 셔터, 그리고 씨피엘 필터를 사용하면 물줄기를 부드럽게 늘리고 이끼의 초록을 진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정오부터 오후까지는 상봉, 중봉, 마항치 능선이 주 무대입니다. 해가 높이 뜨면 가까운 나무보다는 큰 산세와 하늘, 구름층을 함께 담는 것이 좋습니다. 광각 렌즈나 스마트폰 초광각을 사용해서 산줄기와 하늘을 넉넉히 담고 사람을 화면 속에서 작게 배치하면 사람이 산속에 쏙 들어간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석양 무렵에는 하산길 숲과 회동 계곡이 좋은 촬영 포인트입니다. 오후 늦게 순광이 숲길 안으로 들어오면 전체가 따뜻한 색으로 변하고 길 한가운데 걷는 사람 한 명만 넣어도 브이로그 썸네일용 사진이 잘 나옵니다. 스마트폰 기본 팁은 세 가지입니다. 에이치디알 기능을 켜두고 화면을 눌러 초점을 잡은 뒤 노출을 조금 낮춰 하늘이 날아가지 않게 하고 물이나 안개, 나뭇잎이 움직이는 장면은 라이브나 연사 모드로 촬영해 나중에 가장 좋은 한 장을 고르는 방식입니다. 가리왕산 근처에서 함께 즐기기 좋은 코스를 곁들이면 여행이 더 풍성해집니다. 정선읍 전통시장과 아리랑 공연장은 산행 후에 정선다운 풍경과 음식을 함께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곤드레밥, 콧등치기 국수 같은 정선 향토 음식도 이 근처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아우라지와 동강 전망대는 산과 강이 어우러진 풍경을 조용하게 바라보고 싶을 때 좋은 선택이고, 레일바이크를 함께 타보는 코스도 인기입니다. 일박 이일로 묶는다면 첫째 날 오전에는 장구목이에서 상봉까지 표준 코스를 다녀오고, 오후에는 회동 계곡과 자연휴양림을 산책한 뒤 정선 시내로 이동해 저녁 식사를 하고 숙소에 들어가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정선 아리랑 공연과 아우라지 산책을 넣거나 동강 레일바이크를 타거나 평창과 대관령 방향으로 드라이브 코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강원 특유의 산과 강, 그리고 마을 풍경을 이틀에 나눠 천천히 담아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나오는 질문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가리왕산 단풍 절정 시기는 보통 시월 중하순에서 십일월 초 사이입니다. 상봉과 능선, 마항치 쪽이 먼저 물들고 회동 계곡과 자연휴양림, 도로변 단풍은 삼 내지 칠 일 정도 늦게 절정을 맞습니다. 둘째, 초보도 갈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회동 자연휴양림 라이트 코스는 산책 수준이라 초보와 가족, 아이 동반도 충분히 즐길 수 있지만 장구목이에서 상봉까지는 거리와 고도 차가 크기 때문에 기초 체력이 있는 초보 이상에게 추천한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람이 많은 시간대를 피하려면 단풍철과 여름철 기준. 주말 오전 아홉 시 이후부터 오후 두 시 전후가 가장 붐비니 평일 산행을 노리거나 주말에는 이른 아침 입산 후 점심 전후 하산, 오후는 카페나 드라이브로 돌리는 패턴이 좋습니다. 넷째, 아이젠과 스틱은 봄, 여름, 가을의 마른 날에는 스틱이 선택이지만 있으면 하산 시 무릎 보호에 큰 도움이 되고, 겨울과 초봄, 눈과 얼음이 있는 날에는 장구목이와 마항치, 능선 구간이 길게 얼어있을 수 있어 아이젠과 스틱은 사실상 필수라고 보는 편이 안전합니다. 다섯째, 드론 촬영은 가리왕산이 산림유전자원 보호림과 자연휴양림, 환경보호 이슈가 겹치는 산이라 별도 허가 없이 드론을 띄우는 것은 안전과 소음, 야생생물 보호 측면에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자제하는 쪽을 추천한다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으로 가리왕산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월 끝자락, 장구목이에서 이끼 계곡을 따라 올라 주목숲을 지나 상봉에 서서 겹겹이 펼쳐진 강원 산군을 한번 담고 내려와 회동 가리왕산 자연휴양림 계곡에서 다시 한번 셔터를 누르는 그 순간이 가리왕산이라는 깊은 산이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아름다운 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한국의 백 대 명산 탐방 기획여행으로 백 대 명산 등산을 계획하시거나 등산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답해주시면 다음 여행 일정에 필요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